종합과세 대상, 특히 이 사업소득 안에 주택임대소득이 들어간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5분 투자로 10억을 아껴보자. 안녕하세요. 직방TV 절세의신 제네시스입니다. 5월달에는 종합소득세 신고가 있고요. 양도소득세 확정신고도 있습니다. 특히 이 종합소득세에는 주택임대소득 그리고 일반 상가 임대소득까지 여러 가지가 이제 포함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별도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 부동산 주택 관련해서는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문답식으로 제가 설명드려보고, 주택임대소득이 아주 여러분에게 부담이 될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건강보험료 이슈, 즉 피부양자에서 지역가입자로 전환될 수 있는 그 기준까지 함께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5월달 종합소득세, 주택임대소득 신고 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합과세, 종합소득세 신고가 도대체 뭔지 그 개념을 좀 잠깐 잡으셔야 되는데, 개인들이 뭔가를 벌어들이면은 우리나라 세법은 본인 개인이 버는 소득을 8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그리고 양도, 퇴직 이렇게 나누는데요. 이 6가지를 다 더해서 신고하는 거를 종합과세라고 하고, 요걸 매년 5월달에 신고하는 거를 종합소득세라고 합니다. 양도하고 퇴직은 분류과세라고 해서 이게 이제 오랜 시간에 걸쳐서 생기는 소득이거든요. 수시로 발생하는 거하고 더해버리면 세부담이 너무 커지니까 이걸 좀 따로 분류해 주는 거예요. 양도소득세는 해당 연도기간에 2회 이상 양도를 해서 매도를 했다면 합산과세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이 종합과세다. 종합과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걸 더해버리기 때문에 당연히 그 숫자가 커지겠죠. 커지면은 그에 따른 소득금액이 올라갈 거고, 그에 대항하는 세율도 커지니까 아무래도 세부담이 늘어날 겁니다. 고소득자일수록 종합과세는 좀 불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종합과세 대상, 특히 이 사업소득 안에 주택임대소득이 들어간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1년 5월달은 1월부터 12월까지 발생한 주택임대소득을 이렇게 신고 납부를 하는 건데, 이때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2020년 발생한 임대소득에 대해서 매년 5월달 신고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2021년 올해 들어서 1월달, 2월달 그때 받은 월세나 간주임대료, 보증금 이런 거는 해당이 안 되겠죠. 그거는 내년 5월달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리 그것도 준비를 하셔야지 내년 5월달에 신고를 또 잘 하시는 거예요. 이걸 이제 매년 5월달마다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보유세는 아니지만 이걸 역시 제3의 보유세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아, 그러면 나 이거 해당되는 거냐, 신고해야 되는 거냐, 이걸 물어보시는데 그냥 무조건 다 해당이 되는 게 아니고 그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주택수인데, 이때 주택수는 세대 기준이 아니고 인별 기준도 아니고 부부 합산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계 존비속 위로 그리고 밑으로 자녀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임대소득 주택수에서는 빠지겠죠. 물론 이제 취득세 양도세는 들어갈 수 있지만 그때그때 다릅니다. 주택수가. 부부합산 주택수가 1주택이라면은 이때는 월세 그리고 보증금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모두 다 비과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1주택을 공시가격, 기준시가가 9억이 넘는 고가주택이고, 이때는 기준시가예요. 그 고가주택에서 내가 만약에 월세를 받는다, 나는 다른 곳에 가서 임차로 살고, 그러면 이때는 월세도 과세입니다.
부부합산 주택수가 2주택이다. 그러면 월세에 대해서는 과세, 간주임대료 보증금에 대해서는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과세당국 논리는 뭐냐면은 주택수가 부부합산 2주택이다 그러면은 하나는 자가용 또 하나는 월세를 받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럼 이럴 때는 월세를 놓지 말고 전세를 놓고 있으면은 임대소득에 대해서 과세가 되지 않겠죠. 부부합산 3주택 이상이라면은 그때는 월세 그리고 보증금 전부 다 과세인데 보증금 합계액이 3억을 넘어가면 그때 이제 간주임대료가 들어가는 것이고, 이때 간주임대료 계산할 때 소형주택 전용 면적 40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기준시가 2억 이하 주택은 간주임대료에서 빠지는데, 간혹 가다가 이 소형주택을 전체 주택수에서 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진 않고 간주임대료 할 때만 빠진다. 다만 이 빠지는 것도 올해까지만입니다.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그냥 전부 다 다 들어가는 거지. 소형주택까지. 이게 이제 전월세 신고제하고 맞물리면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과세 요건이 더 투명하게 드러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과세 대상 요건인지 아닌지를 먼저 보셔야 되고, 그렇게 대상이 해당된다면은 이때 나온 월세 금액, 간주임대료 금액을 두 개를 더합니다. 그래서 이 금액이 연간 2천만 원이 넘으면 종합과세가 되는 것이고, 2천만 원이 안 넘으면 이하면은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종합과세보다는 분리과세가 좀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이때 나온 2천만 원은 비용을 빼기 전 금액입니다. 가끔 이걸 비용 빼고 나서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는 않다. 자, 두 번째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그렇다면 미등록 주택수는 빠지는 거냐? 나 임대주택 등록 안 했는데 이거는 주택수 빠지는 거 아니냐? 부부합산 주택수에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서 본 자료에 그 어디에도 임대주택 등록 여부하고 차별하는 게 없어요. 주거용으로 내가 임대를 놓고 있다, 월세나 전세로 임대를 놓고 있다, 그러면 그냥 모두 포함이에요. 모두 포함. 부부합산 기준이라는 거. 아니 그러면 내가 임대주택 등록을 하면 무슨 유리한 점이 있나요? 그거는 세부담 차이에 있어서는 약간 좀 유리한 게 있는데 임대주택 등록 여부하고는 주택수하고는 상관이 없다. 모두 다 들어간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등록 여부에 따른 차이를 좀 살펴볼 건데, 이때 등록 여부는 지자체 등록을 의미합니다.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한다는 거는 첫 번째 지자체 시군구청에 등록하는 게 있고, 또 하나 두 번째가 세무서에 등록을 하는 게 있는데, 현재 세무서는 모두 등록하는 게 의무사항이죠. 만약에 미등록하면은 수익금액의 0.2% 가산세가 나오는데, 자, 지자체 등록은 현재 선택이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제 등록 자체가 안 되죠. 지자체 그리고 세무서까지 양쪽 다 등록을 하면 세제 혜택을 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다르냐? 지자체와 세무서 양쪽 다 등록을 하면은 이때는 필요경비를 무려 60%까지 해줍니다. 다만 수익금액이 2천만 원 이하여야 돼요. 수익금액 2천만 원 이하인 상태에서 등록 임대주택이어야지 필요경비를 무려 60%까지 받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2천만 원 이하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기본공제 400만 원을 또 받을 수가 있는데, 해당 명의자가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2천만 원이 넘으면 안 돼요. 등록을 안 했다. 그러면은 필요경비가 50%로 이렇게 줄어들고요. 기본공제도 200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이 역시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연간 2천만 원을 넘으면 안 됩니다. 최대로 많이 혜택 받을 수 있는 거는 필요경비 60%에 기본공제 400만 원인데, 이제 그러고 하고 나서 이제 소득금액 나오면은 이것저것 또 빼고 나서 세금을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죠. 결국에는 수익금액 2천만 원 넘느냐 안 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2천만 원 이하가 돼야지 분리과세 또는 종합과세 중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초과가 되면은 이때는 전액 종합과세. 수익금액이 2,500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2천만 원까지는 빼고 500만 원만 되는 게 아니라 2,500만 원 전액이 종합과세가 된다. 자, 수익금액 2천만 원 이하 그리고 초과, 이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 건데, 만약에 수익금액 2천만 원 이하라면은 선택 가능하다고 했죠. 그리고 가장 좋은 게 분리과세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2천만 원 이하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타소득이 만약에 있는 경우, 특히 그리고 그 소득이 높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이 분리과세가 더 유리합니다. 홈택스에서 둘 중 어떤 게 유리한지 계산을 해준다고 해요. 분리과세하고 종합과세 중에서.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이게 좀 어렵습니다. 만약에 2천만 원이 초과가 됐다. 그러면은 전액 종합과세가 들어가는 거고요. 타소득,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앞에서 봤죠? 이거 합산돼서 과세가 되기 때문에 세부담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임대주택 등록을 하면은 조금 세부담이 줄어들긴 하지만 필요경비 60% 이런 것들은 다른 수익금액 2천만 원 이하일 때만 가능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이제 사례를 좀 하나 가져왔는데, 이 사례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1번 주택 자가주택이고요. 2번 주택, 3번 주택 이렇게 임차를 놓고 있습니다. 2억에 80, 3억에 50 월세를 놓고 있네요. 가장 중요한 게 부부합산 주택수라고 했죠. 부부합산 주택수 몇 주택이죠? 3주택이죠. 여기서 이제 간혹 가다가 2주택 아닙니까? 왜냐하면 자가주택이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자가주택 다 포함해서 3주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주택은 비과세였잖아요. 자가주택이라고 보고, 그쵸? 자, 3주택, 자가주택 포함해서 따라서 월세, 간주임대료 모두 계산해야 돼요. 월세는 80만원, 50만원, 두 개 더하니까 130만원이죠. 이 130만원을 12개월 1년 동안 받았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게 월세 수익금액이 1560이 나옵니다. 간주임대료는 보증금을 다 더해요. 특별한 말이 없으니까 소형주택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2억, 3억, 월세 보증금 다 더합니다. 다 더하고 여기서 3억을 빼줍니다. 여기는 60%를 곱해주는데 일종의 완충장치예요. 60% 정도 이제 은행이 예금에 넣지 않겠냐. 이자율은 1.8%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216만 원이 나와서 이 월세와 간주임대료를 더하면은 토탈 1776만 원이 나옵니다. 자, 이제 이 1776만 원이 중요한 게 뭐냐면 2천만 원 이하예요. 이하. 내가 이제 종합과세, 분리과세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종합과세 계산해 보려면은 이 해당 명의자의 다른 소득을 전부 다 알아야 돼요. 종합과세 대상 금액을. 현재로서는 그렇게 못하겠죠. 따라서 우리는 분리과세로 한번 계산을 해본다. 자, 분리과세 1776만 원에 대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임대로 놓은 이 2번하고 3번 주택 있죠? 이 2번하고 3번 주택이 임대주택으로 등록했는지 안 했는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전부 다 등록을 했다고 하고 전부 다 미등록했다고 가정합시다. 전부 등록을 하면 필요경비 60%, 기본공제 400만원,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없다고 가정하고, 그러면은 1776에서 60%를 비용으로 빼주고요. 그리고 그 값에서 400만 원을 다시 빼줍니다. 그러면 310만 4천 원이 나와요.
이제 이게 일종의 과표라고 보고 여기에 분리과세 세율 14%, 지방세 포함한 15.4를 곱하면은 47만 8천 원이 나옵니다. 미등록도 똑같아요. 필요경비 50, 기본공제 200, 계산해보면은 최종 금액은 105만 9천 원이 나온다. 거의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죠. 나는 지금이라도 등록을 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한번 생각은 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아파트는 이제 등록 자체가 안 되고 지금 등록을 하면 10년 의무 임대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2천만 원 이하일 때만 이렇게 혜택이 있는 겁니다. 무조건 등록한다 이런 생각은 하시면은 안 되고, 현재 세부담 세금을 보면은 47만 8천 원에서 105만 9천 원인데 이게 대략 한 달치 월급 130만 원 이 언저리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부분을 이제 감안하시면서 임대사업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막상 이거를 여러분들이 홈택스에서 신고를 한다. 한 가지 조금 좋은 소식은 주택임대 수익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이거 국세청 보도자료 올해 나온 자료인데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 모두 체험 신고를 해가지고 올해 최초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소득이 없는, 그리고 수익금액 2천만 원 이하면은 자동으로 이게 다 등록이 되나 봐요. 그래서 그거대로 그냥 신고하면 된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좀 더 내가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게 있는지 따져보셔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한번 참고하시고요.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 다른 소득이 있는 경우에도 홈택스 일반 신고서에서 분리과세 세액 자동계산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표가 이렇게 구분돼 가지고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금액이 좀 작다면 모르겠는데 주택수가 좀 있고 금액이 크신 분들은 세무대리인, 세무사 사무실에 맡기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일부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바쁘기 때문에 이거 신고 대행을 안 맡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런 일 없기를 바랍니다. 이렇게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복잡하고 그런데 한 가지 이슈가 또 있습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었죠. 어떤 거였죠? 바로 건보료. 자, 앞에서 봤던 그림을 제가 다시 가져왔어요. 작년 1년 동안 발생한 임대소득을 올해 5월달에 신고하는 게 이번 종합소득세 신고인데 5월달에 이걸 신고를 하잖아요. 그럼 이 자료가 그대로 건강보험공단으로 정보가 이송이 됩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연도 11월이 되잖아요. 피부양자 중에서 일부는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될 겁니다. 이거는 사업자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곧바로 매년 11월마다 해마다 발생할 수 있는 이슈들이에요. 피부양자에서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되면은 해당 명의자의 재산, 소득, 그리고 부동산 자산, 뭐 자동차 이런 것들을 다 더해가지고 점수화해가지고 건강보험료를 내야 돼요. 기존에 이제 피부양자 밑에서 있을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주택을 가지고 임대하는 경우에는 일반 사업자보다 훨씬 더 피부양자 유지하는 기준이 좀 타이트합니다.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 게 훨씬 더 빨라요. 자, 그렇다면 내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택임대사업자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다르는데 일단 등록한 주택임대사업자라면 1,000만 원을 외우시고요. 미등록이신 분들은 400만 원 외우셔야 돼요. 1,000만 원이라면 수익금액 2천만 원 이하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경비 60%, 기본공제 400을 빼니까 빵이 나옵니다. 1,000만 원 했을 때. 그러면 세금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피부양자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등록을 안 했다 이러면은 400만 원으로 확 내려갑니다. 필요경비가 50%고 기본공제가 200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월세로 하면은 대략 한 33만 3천 원 정도 될 거예요. 여기 대해서 세금 신고 납부하는 건 별 문제가 아닌데 당해년도 11월 달에 건강보험공단에서 연락이 와요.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돼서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된다고.
이렇게 옵니다. 자, 그러면 좀 이상하죠? 난 사업자를 안 냈는데 게다가 수익금액이 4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이상하죠? 그거는 국민건강보험공단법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국민건강보험법 시행규칙 별표 1의 2 피부양자 자격의 인정기준 및 소득 및 재산 요건이라고 나와 있는데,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가 되려는 사람은, 즉 피부양자 계속 자격을 유지하려는 사람들은 이러이러한 것들을 만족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있어요. 피부양자가 되려는 사람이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되고 사업소득의 합계액이 연간 500만 원 이하, 비용을 뺀 사업소득이, 그런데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 소득세법, 부동산업에서 발생하는 소득 중 주택임대 소득이 있는 경우는 제외한다. 그러니까 부동산업에서 발생하는 소득 중 주택임대 소득이 있는 사람은 이 요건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자 없고 내가 세금 발생해서 신고 납부해서 세금을 낸다. 종합소득세 5월달에 낸다. 그러면 곧바로 그 해 11월달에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좀 체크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임대사업을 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주택을 통해서 내가 전세나 월세를 놔서 임대소득이 발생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소득이 발생했기 때문에 세금을 신고 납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2천만 원 이하 살펴보니까 대략 한 달치 월세 정도가 나간다는 걸 우리가 봤어요. 자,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내가 세금을 납부했다면은 사업자 등록 유무와 상관없이 그해 11월 달에는 만약에 내가 피부양자였다면은 그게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된다. 물론 이미 지역가입자로 전환이 돼 있으셨던 분들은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아니면 상관이 없거나, 그리고 직장가입자라면 상대적으로 좀 그게 덜하겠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세금뿐만 아니라 준조세에 해당하는 4대 보험, 건강보험료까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등록을 한 게 일부, 안 한 것도 일부. 여러분들 아마 좀 특이하게 해당되시는 분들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 있으니까 주변에 세무대리인 찾아가지고 제대로 신고 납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직방TV 절세의신 제네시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